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제한 시간 내 완전히 파괴하십시오.
애쉬 아일랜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거 제 아이디 아닙니다. 짝대 하나 잘랐고.
큰통컷.
담배를 어디까지 가지러 가는겨? 큰 통 나온다. 뺐다. 아! 보폭이야. 옆 나왔다. 반셔 반셔 반셔. 옆 하나 짤.
여기 반, 반셔.
형 반셔 조심. 반셔. 치약이 형 반셔.
반셔.
기름 있나 보다. 야, 샷건은 전박이다, 이거.
짝띠 가죠. 이거 짝으로 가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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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짝띠 무시하고 그냥 짝은 적배 밀어버리죠. 이거 그냥 뒤에 무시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반셔. 딱 반셔만 못 이긴다. 옆으로 하나 가고 작통 뒤치기 하나 갔다. 옆 하나, 작통 뒤치기 하나.
적배 밀죠. 이거 옆 봐드릴게. 짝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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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뒤치기 조심, 뒤치기 조심.
옆
야, 셔터다, 야, 셔터. 가산 쪽, 가산 쪽.
짝띠예요 이거. 이거 저 큰 살 가면 돼요 형님.
응.
이거 셔터로 가겠다. 아, 작아?
나 바로 설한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뒤졌네?
뭐라고요?
뒤져왔다고, 치즈.
네.
셔터 못 박아네?
짜간에 킹샤크.
와, 야, 씨발, 잘 쏘네? 옆 다이, 옆 하나.
짜가 짝띠 나왔다. 짝띠 나왔다. 짝띠.
달려간다, 달려간다.
짝띠 나와있어. 올 계단 올라왔다. 올라왔다.
반셔도 있다.
아, 아, 뭐 반쇼는 뭐야?
어, 뭐냐, 이거?
아,
이게 나가?
아, 힘들겠는데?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거 우리가 죽으면 안 돼. 우리끼리 같이 해야 돼요 이거.
오케이.
나오는 건 없자, 이거.
예, 나오는 거 먹어야 되는데. 저 우리 내 사랑 보미님 저 스나 들었거든요.
상관 좀 봐줘요. 저 수위나 큰통 갔다
오케이.
전방이다.
전방 있어요 이거?
어, 오른쪽, 오른쪽 소리 나는데?
아, 타이밍 봐.
반시 하나.
큰통 쓰나, 큰통 쓰나?
반시 나왔다, 반시 나왔다.
와,
오, 빅 먹었다.
아, 우리 팀 편이 폭 가는 거 하고. 일단 우리가 존나 잘해야 돼.
와우.
좆됐다 이 형님.
까비.
큰통 다시 가보죠. 큰통 진짜 쉬울 것 같아.
이거 큰 설대 근처에 하나 보나봐. 바로 빼고.
이거 그냥 사, 우리끼리 산 걸 버리고 하자 이거. 한 명 더 와볼래요? 큰통 쭉 밀게. 아, 형 왔네. 이거 그냥 앞에 돌격 잡으면서 밀어줘요. 제가 뒤에 스나 잡아줄게.
응.
고! 앞에 전방이야. 짤. 스나.
위에 하나, 아이씨.
큰통 둘이야 둘.
바로 올 거야, 바로 올 거야, 바로 올 거야, 바로 올 거야.
둘이야 둘.
둘, 둘, 넷, 셋이다. 하나, 하나 포함 셋이다. 하나 포함 셋.
하나 더. 오른쪽 든다, 왼쪽 든다, 왼쪽. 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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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뺀다. 있다, 있다, 있다. 삼박 쪽에 있다.
치즈 좀 내려봐.
큰 중간 중간.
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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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다.
아, 치즈형 개트롤이고 저걸 못 잡아주노.
있다, 있다, 있다. 점프 좀, 점프 좀, 뒤, 뒤 컨테스트 점프 좀.
옆전방 하나, 반셔 하나.
큰 설대 하나, 큰, 어, 큰 통, 큰 통 쪽 둘이다.
큰 통 안에 스나, 큰 설대 돌격. 큰 설대 돌격은 빠졌고, 큰 통 안에 스나.
이거 반셔 하나 있는데?
흰파크 있을 거야.
아니, 반셔에 동령이 있어.
갈 생각이 없는데? 다 쓰나구나.
큰 통 안에는 스나 하나뿐이다.
이게 하고.
아,
뭐야, 뭐, 이거, 이건 뭐지? 네.
와, 복귀 유저인가?
이번 판 심각하다.
아,
역시 세 명만 잡으면 됩니다.
한 명 잡기도 힘들 것 같은데요? <laughs>
이, 이전 판에도 이러다가 그냥 죽었지. <laughs>
일창 하나 있다. 개고타기 뭐래? 나왔네? 아, 아, 아.
아니, 총알 많이 남은 거 아니야?
많이 남았나?
아, 존나 웃기네. 아, 야, 나 옆에 게, 옆에 게 이거 다 없는데?
뛰어도 근데 뒤에 형 혼자만 뛰었니까 그래 답 없애.
한,
스나도 너무 많고.
아, 못 들었다. 삥 너무 많이 온다?
아니야, 쟤네 삥 이상하게 던졌어.
형 전방이야, 전방, 옆 전방이야, 옆 전방.
옆둘, 옆둘.
이거 세로자 들어오면 삥 있다.
셔터 하나, 셔터 하나, 셔터 하나, 셔터 하나 옆 따라간 거 조심.
옆삼, 옆삼. 옆삼이야, 옆삼. 세로자 들어오면 삥.
셔터, 셔터 하나 반, 셔터 둘, 아키는 반. 아, 이래 되면 답 없다 또.
옆핑 픽살 두 개면은 제가 쟤네 편 뺏어야 되는데.
왜 안 먹지?
어, 반시 하나, 반시 하나, 반시 하나. 반셔 둘이다. 한 걸로, 어, 옆으로 하나.
오, 오, 딱 뚫었는데?
셔터 하나 옆 하나.
셔 드럼 있다, 셔 드럼. 셔 드럼 있다.
셔드럼에 핑. 내가 짝뒤로 가야겠다.
핑 먹었다. 안 먹었 척한다, 얘. 셔 드럼 있어? 적배스나 셔드럼 하나다, 이거. 셔드럼 아직 계속.
딱 뚫었는데 왜 서로 안 하지?
적배 필이야, 적배 필. 아, 내가 갈란다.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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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빙 먹었다, 빙 먹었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제가 때려볼게요. 뭐냐. 좀 밀어주세요. 어, 아, 이거 핑, 씨발.
뭐 못 들었어, 못 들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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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달려, 안 달려. 이상한 핑 먹었는데.
이번엔 빙 제대로 날라왔네? 이게 제대로 된 빙이 아닌데, 방금.
어우씨. 큰 통 한번 갔다 오자.
오케이.
아, 간다. 저 롤빵 때렸네. 그럼 혼자 갔다, 이거.
큰 통 반, 반, 반! 뒤에 스나. 스나 짤.
오케이.
야, 이거 서타 나왔나 본데, 이거?
와, 피가 너무 없다. 나이스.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예.
손 올랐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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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앞에.
셔드럼, 셔드럼. 셔드럼 하나.
낚으세요 그냥.
셔드럼 컷.
나이스. 큰 중간.
나이스.
자,
나이스.
나이스.
짱구 형님 안녕하세요.
옆핑 두 개, 옆핑 두 개.
어, 어, 그만 된대.
옆핑.
큰 통 온다. 큰 통 온다. 큰 통 온다.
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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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살아있지, 어.
아, 살아, 살아.
<laughs>
반전하지, 반전하지.
큰통 전진?
오른쪽 있다. 오른쪽. 큰 통 오른쪽.
전진 발소리였는데?
내려가죠.
또 들어가면 저기 셔터 들어가.
예. 셔터 들어와요. 우리 큰 통 바로 들어갈게요.
큰, 큰 설대 쪽에 있다.
이 창 하나 있다.
큰 중간 조심.
일 창, 일 창, 일 창.
들어가줘야 될 것 같은데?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큰 중간 있다, 큰 중간. 여보 하나, 여보 하나. 여보 하나.
아, 이 층. 아, 제발 이 층.
여보 하나 더, 여보 하나 더, 여보 하나 더.
이 층도 있어. 이 층. 큰 중간 하나.
아.
이키 개피, 이키 개피.
이 층만 봐줘요. 셔터 봐주는 중.
중간 조심.
큰 중간 조심. 안 보이고.
이키는 개피, 이키는. 아, 씨발.
큰 중간, 큰 중간.
큰 중간.
개고, 개고, 개고. 야, 이키 개피야, 이키 개피. 셔터
아, 총알이 없어.
까비, 까비.
저 이 층 내가 보고 있는데 쟤 왜 올라왔지?
어, 셔터 삥. 옆 조심, 옆 조심, 옆 조심.
우리 옆 나가 있는데?
어, 셔터 들어왔다. 아, 이거 셔터를 함?
큰 통이 하나 보이고.
한통 왔다. 한통 온다.
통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개고 밑에 하나? 셔터핑 들어온다, 셔터핑 들어온다. 하나?
여기, 개구 아래 하나, 개구 아래 하나.
내가 살아야 되는데. 아.
큰통 조심, 큰통. 큰통 안 보이네?
큰 설대 쪽. 누구지?
저야, 저. 저야, 저, 저.
아.
보이세요, 여기?
아니, 내가 지금 반시에서 뭔가 움직이길래.
경고.
에이씨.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폭탄 바꿨나?
저 해상도 기본 해상도예요. 천이십사 쓰고 있어요.
어디 가노? 에이씨.
박뒤 둘.
아니 내 사랑 환희 저 사람도 봐봐. 자기도 못하면서 <laughs> 기콘이한테 답답하다 하고 나는 저런 사람 참 웃기다 보고 있으면.
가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저가네, 저거 아무도 안 본다.
답변 감사합니다.
상관?
아이고 아닙니다. 제가 더 감사합니다. 백 개 고맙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다 물어보셔도 됩니다.
와, 야, 이 차대 하나 있다.
큰 통에 동영이.
여봤나 보다.
큰 통이 둘. 형 큰 통 둘. 큰 통 둘.
형 아니야. 어, 커튼 둘.
삥 깎게요. 언덕에. 삥, 어이구.
어, 아빠.
창문 하나. 아, 뭐야, 이거. 아, 여봤어, 씨발.
큰 통 하나 짤. 큰 통 봐.
자기야, 자.
짤.
자기야, 자. 복귀 여비였고, 자기 하나 들어왔어.
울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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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사일. 치즈형 울베 미사일. 셔터.
하나 있다.
셔터 짤.
나이스. 옆 하나 있어요. 이거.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또 작대 가는.
짝이다 짝. 이거 스나야 스나.
작대자, 작대, 작대자, 작대. 우리 큰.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미션 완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화끈하시네. 백 개 그냥 바로 통 크게. 고맙습니다. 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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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셔터 개피.
조심, 옆
셔터 짤. 큰 설대 뭐 삥 오고 뭐 삥 온다. 아 나 삥. 옆 간다. 옆. 형 옆 조심 옆 조심.
어. 어, 왔었어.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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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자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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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간.
하나, 하나. 하나 반피.
짝 뚫렸어요?
뚫렸어, 뚫렸어. 자간 들었을 거야, 뭐.
나 울베로.
오케이.
큰통 삼걸 하나 있을 거야 이거.
큰통 빼야 될 것 같은데.
역빙 왔다, 옆빙 왔다. 옆도 왔겠다, 이거.
여왔다 여왔다. 짜간 뭐니 되나?
뭐니, 뭐니. 아, 뭐니, 설, 설 하나 나가고 오른쪽. 문디, 야, 울베 간다, 울베 간다, 울베 간다, 울베 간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나이스.
아, 이게 안 맞았어.
자간 있어, 자간. 자간 설대에서 적배 울베 보는 중.
설대 까줘요.
설대 앞에.
짝띠 밀어줄래요 형?
나이스. 얘 스나, 스나.
안 보여, 짝.
울베 형, 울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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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베.
나이스.
아이고, 안동 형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미션 완료. 오케이.
옆, 옆, 옆 조심, 옆 조심, 옆 조심. 반셔 있다.
잠깐만요.
옆 조심, 옆 조심, 옆 조심.
옆
뭐야, 죽었는데?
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옆 하나 짤, 옆 하나 반, 옆 하나 반, 형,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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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반이야, 반.
와, 씨.
아, 아, 이게, 씨발, 노좀 나왔어.
작디 간다. 나이스.
반셔 개피, 짤, 반셔 짤.
옆 없어. 옆 잡았다, 옆 잡았다.
나 울베스나 할게.
짝 하나 보였고.
짝 들어온 거 같은데?
언제 안 되는지 모르겠다. 이거 돌격 한 명 땡겨줘야 될 텐데, 울비.
짝 안 들어왔다.
내 작으로 빠진다. 큰 뒤 조심.
짝띠스나. 나 올라오는 것만 봐야 돼. 피가 없어가지고.
하나 일단. 옆비 맞다요.
경고,
나이스.
나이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뭐니, 뭐니, 뭐니.
아, 잠깐 둘.
설대 하나. 울배 하나. 나이스. 설대 이거. 설대에서 작디로. 작디 하나. 자간 없어. 자간 없고, 작디.
이거 짝띠.
나이스. 이거 작디, 이거 작디. 라스트 작디.
컴, 컴.
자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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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간.
작아, 작아, 작아.
문디, 문디, 문디.
아씨, 너무 늦...
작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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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디로.
혼자라 생각해야 된다, 이거. 아.
아비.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듣고는 있나요, 치즈 형? 안 들어왔지?
아, 듣고는 있다.
코너 있을걸?
맞추가 안 된단다.
아.
아, 빠른 팀, 작빠른 팀이 다 큰 거노?
야, 야, 옆 갔다, 옆 갔다, 옆 갔다.
내가 울베 가야겠다. 옆 조심해야 돼 계속. 나이스.
나이스. 달아주신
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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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박 짜간 엘박 내리막길 엘박.
딱 빠져다, 딱 빠져다.
반 반 반 반 짜간 반 짜간 반 짜간 반
나 형 개피야, 형 필이야.
짜간 반 짤.
나이스.
짜간에 또 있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되지?
그 짜간을 다 비워가지고.
상관 하나, 상관. 큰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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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통. 상관 큰통.
짝통이래.
상관 큰통, 상관 큰통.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짝통, 짝통 뭐지? 이 짝통 뭐지? <laughs>
<laughs>
빠르다, 자꾸 빠르다, 이거.
셔터 폭 온다. 옆 조심해요.
옆이 맞다.
나 바닥 빈 까놨어. 옆 갈라한다. 옆 조심해봐요. 반샷스나 반샷스나 빠지고.
일단 하나 보였고.
네.
많아, 많아. 이거 작디 많아, 작디 많아. 자가 오겠다, 자가 오겠다, 자가 오겠다. 엘파 온다, 엘파 온다.
나 울베로 나 울베로. 반시 오케이. 나 울베로. 짝뒤 스나. 짜간 들어왔다. 얘가 짜간 들어왔어. 나이스.
컷.
짝뒤 연막 하나.
불적, 불적, 불적. 큰통컷.
나이스.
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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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간.
이 층, 이 층, 이 층. 컷.
나이스.
오케이, 이거 짜간 형 짜간.
이거 짜.
이거 짜간?
예.
짜간 어디 뭔 됨?
내가 설폭 하나 까줄게요.
안 돼, 안 돼.
잠깐만요.
안 돼, 안 돼.
형, 내가 오른쪽으로 쭉 벌릴 테니까요. 형 한 템포만 늦게 와봐요.
어.
고. 설대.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개피였네.
옆전방 봐야지. 옆전방 한번.
응, 옆 안 갔어 아직.
여기가 어, 내 앞에, 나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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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핑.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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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볼타 갔어 옆. 나 울베로.
아이, 씨발. 박스 뒤, 박스 뒤, 박스 뒤, 박스 뒤. 이 층 들어왔다, 이 층 들어왔다. 셔터, 셔터.
어, 이 층 뭐냐?
짝은 없다.
이 층은, 이 층 누가 이 층?
울베 삑 뭐야?
이 층 셔터, 셔터들에 이 층 하나.
이 층하고.
뭐야? 셔터들, 셔터들, 셔터들. 셔드럼 하나, 셔터, 앞에 나이스.
아, 이거를.
셔드럼 나가서 옆으로 간 듯. 일단 셔드럼 빼고 일단은 해봐도 돼.
울베 왔다. 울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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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베.
아, 큰 통, 결국은 저런 것 같더라. 큰 설대 있다.
설 되는지 안 되는지 안 보이는데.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큰 설대 아직. 큰 통은 생걸로 빠졌다. 그거 잡으면은 바로
아이고.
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까비.
짝이야?
아니요.
아, 개구 쏜 거구나. 옆 안 갔어?
형 둘. 나 피가 없어. 빠진다. 큰통 둘, 큰통 둘.
네. 큰통 둘이래 이거.
이거 자꾸 나간다.
천장, 우리 천장 보고 있다. 형 뒤에서 봐봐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 울베에서 같이 봐줄게. 셔터 죽었다.
나가서, 나가서 죽은 거 아니야? 작비 왔다 하나.
확인. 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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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열박비, 열박비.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울베 끝.
잡았어, 잡았어.
잡았고.
나이스. 오 나이스.
이거만 보면 될 듯?
이겼, 이거 이겼다.
어, 큰문 보면 될 것 같은데.
큰 중간 큰 중간 울베.
빠질때 박스에.
큰 중간 큰 중간
큰 중간. 큰 중간. 큰 통 미사일.
라바나, 잡았다.
큰 중간 짤.
에스컷.
나, 얘 어딘지 모름? 나 이제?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환이 마, 참 불만 많네.